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요즘 흔히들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도 끝났다고들 하죠. 옛날에는 말이죠. 흔히들 신분상승이라 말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교육이었어요. 모두 대학을 진학하는 분위기도 아니었고 좋은 대학에 가면 그만큼 좋은 회사에 취직할 확률도 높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죠. 대학 진학률만 칠십 퍼센트가 넘어서 십 년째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인데다가 대학을 졸업한 후에도 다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니까요. 게다가 스카이 대학 재학생 중 절반이 부모의 소득이 상위 이십 퍼센트인 고소득자라는 조사 결과까지 나왔죠. 돈 많은 사람이 이제 이름 있는 대학 정원의 반을 차지하는 거예요. 다들 스카이캐슬 보셨죠? 그린마더스 클럽은요? 개인과외 좋은 선생님은 기본이고 생기부까지 맞춰서 경험 쌓는 걸 도와주죠? 드라마가 아니어도 우리 뉴스에서 종종 보잖아요? 해외 명문대 유학 스펙을 만들어줬다던가 하는 그런 것들이요. 그렇게 철저히 천상계형 맞춤 교육을 받아온 사람을 따라잡는다는 건 보통은 시작점만 다른 게 아니라 나아가는 속도까지 현저하게 차이가 나니까요. 뭐랄까요? 이제는 대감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게 아니라 대감집 노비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게 당연해졌다는 느낌. 어차피 백 평짜리 기와집에 못 살 거, 바람 불면 날아가는 초가집에는 안 살도록 노력해보자는 거죠. 빼방 노비로 살 거, 잘일 걱정 없이 인간적인 대우받는 노비가 낫다 이거죠. 전문적으로 말하자면 고소득층은 못 되더라도 중산층은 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곧 이 중산층도 힘들어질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고등학교까지는 사교육에 돈 써야지. 생기부에 뭐 하나라도 적으려면 특기 키우는 학원도 좀 다녀줘야지. 여기까지는 뭐 부모님 돈이라고 칩시다. 운 좋게 대학에 합격했다 쳐도 곧바로 뭐가 날라오냐. 네, 바로 등록금 고지서입니다. 세상에 비싸다 비싸다 얘기만 들었지 실제로 이렇게 내가 내야 할 돈으로 맞닥뜨리니까 압박감이 장난이 아니죠? 그 압박감은 그대로 우리의 은행거래 내역에 기록됩니다. 학자금 대출 받아야 하니까 이걸 사 년제 기준 여덟 번을 반복해야 해요. 그리고 이 학자금 대출은 또 그대로 사회에 나가면 갚아야 할 빚이 되죠. 근데 말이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운 좋게 매달 꼬박꼬박 월급 준다는 회사에 합격했으니 이제 독립해야 할 거 아니에요? 와, 그런데 집세가 어마어마해요. 보증금을 억 단위로 붙여놨으면서 월세도 받으셔야겠대. 근데 이 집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집들도 다 그래. 이제 막 사회에 나온 사람한테 억 단위의 보증금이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이것도 빌려야죠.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습니다. 아, 물론 이름이 전세자금인 거지 은행에서 빌려준 돈만으로 전세집을 얻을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전세는 무조건 더 비싸니까요. 벌써 학자금에 전세자금 대출까지 사회에 나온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빚만 한가득입니다. 요즘은 인플레 낮춘다고 빅스텝해서 이자율도 높아. 생활비 쓰고 고정비 나가고 친구들 좀 만나고 가끔 쇼핑 좀 해주면 손에 남는 돈이 없어요. 결혼, 내 집 마련, 그거 이번 생에 가능은 한 건가? 이 hyperrealism 헬조선 스토리는 놀랍게도 현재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공통된 현상입니다. 세계 불평등 연구소 자료를 보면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자산가가 전 세계 부의 육 점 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남은 하위 오십 퍼센트의 재산은 전부 합쳐봤자 전 세계 자산 중 고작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오십 퍼센트의 재산을 합친 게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재산의 삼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 격차는 갑자기 벌어진 게 아니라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꾸준히 늘어나기 시작하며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시기에 정점을 찍었죠.
한국은요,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오십팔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하위 오십 퍼센트는 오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상위 십 퍼센트가 평균적으로 십이억 원 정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때 하위 오십 퍼센트는 이천삼백만 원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동계올림픽에서 캐나다랑 이탈리아한테 메달 순위로 졌었는데 요자산 격차로는 가뿐히 이겨버렸거든요. 자, 이 비현실적인 격차가 과연 개인의 문제일까요? 이제 슬슬 이 소리 한번 해줘야죠. 야, 이게 나라냐? 그렇죠. 우리 평생 동안 내는 세금이 얼마인데 정부가 어느 정도는 조정을 해줘야 할 거 아닙니까? 같은 국민인데. 근데 전 세계 통계를 보면 정부조차 이 상황을 변화시킬 의지가 별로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정부가 세금을 걷어서 만들어낸 수입은 줄고 의료, 교육 등 사회복지에 지출하는 비용은 거의 증가하질 않았거든요. 언론에서 세금 폭탄, 세금 폭탄 많이들 떠들어대는 거 보셨을 텐데 이거 수치로 보면 한국이 세금으로 얻은 수입이 굉장히 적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궁금해지실 겁니다. 아니, 돈 많은 사람들이 옛날보다 몇십 배나 늘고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재산이 전 세계 재산의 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다면서 왜 세금이 늘지 않았다고 하는 거야? 슈퍼리치들한테만 걷어도 몇 배는 늘어났을 텐데 그 사람들은 세금을 안 내나? 네, 맞습니다. 슈퍼리치들은 세금을 내지 않고 있었습니다. 보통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그만큼 더 많은 세금을 낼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사실과 다른 이론적인 이야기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모두 잘 아시는 부자들로 예를 들어볼게요. 점심 식사 경매로도 유명한 워렌 버핏은 지난 오 년간 이백사십삼억 달러의 자산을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가 낸 세금은 단 이천삼백칠십만 달러뿐, 비율로 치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죠. 워렌 버핏뿐만 아닙니다. 아마존의 씨이오이자 전세계 부자 순위 이 위의 제프 베이조스는 영 점 구팔 퍼센트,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는 삼 점 이칠 퍼센트의 세금만을 납부했죠. 황당하죠? 나도 세금을 십 퍼센트를 넘게 내는데 도대체 얘네는 뭔데 돈도 많이 벌면서 세금을 이렇게 적게 낼 수 있었던 거지? 이런 합법적 조세 회피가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그들의 자산이 임금 소득이 아니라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현금이 아닌 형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금이 아닌 자산은 처분할 때 현금화가 되면서 소득세를 지불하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굳이 팔지 않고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며 소득은 늘리되 소득세는 안 낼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말이죠. 현금화를 안 시켰다고 해서 그게 영원은 아니잖아요. 부자가 자식에게 유산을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물려주게 되면 부자와 서민의 자산 격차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건데 부자들은 세금까지 적게 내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혹시 억만장자세라고 들어보셨나요? 미국 정치 뉴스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최근 바이든이 강력하게 통과시키려고 하는 슈퍼리치들에게 세금을 내게 만드는 법이죠. 억만장자세는 자산이 일억 달러가 넘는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슈퍼리치들에게 현금화가 아닌 자산 증식으로 일어난 소득 증가에 대해 최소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물게 하는 법입니다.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이십억짜리 집이 사십억이 됐으면 그동안은 이 집을 안 팔고 가지고 있었다면 세금을 낼 일이 없었는데 이제는 저 불어난 이십억에 대한 세금을 지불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실제로 재산이 늘어난 건 사실이니까요. 아니, 그러다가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할 겁니까? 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떨어진 만큼 세금을 덜 내면 돼요. 기업 오너한테 돈을 이렇게 뺏어오면 그 기업의 경쟁력이 약화되지는 않을까 싶은가요? 테슬라의 미국 주식 몰빵해놨는데. 하지만 여러분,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보세요. 오너의 힘이 약화된다고 해서 기업의 경쟁력까지 낮아지지는 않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죽은 후에도 애플은 여전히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구 페이스북 메타도 여러가지 정치나 행보적 이슈가 있었음에도 여전히 건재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테슬라는 오너가 입을 좀 다물었으면 싶을 정도기도 하고요. 아니면 손에서 트위터를 뺐던가. 이 억만장자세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니, 한국은 부자들이 이미 세금을 많이 내고 있다고요? 여러분, 미국의 억만장자세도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슈퍼리치들을 향한 법입니다. 우리나라도 슈퍼리치를 대상으로 봐야죠. 팬데믹 이후부터 한국은 슈퍼리치들에게 과도한 부의 집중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삼백억 원 이상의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초고자산가는 총 칠천팔백 명, 퍼센티지로 따졌을 때는 영 점 영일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들의 자산은 삼백삼조 원이나 증가했지만 과연 세금도 삼백삼조에 해당하는 만큼 냈을까요? 한국 부자들의 자산 중 부동산이 해당하는 비율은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자산의 오십구 퍼센트가 부동산으로 되어 있다고 조사됐어요. 그 반대로 금융자산은 꾸준히 줄어 삼십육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갔죠. 한국 또한 금융소득이 아닌 이상 늘어난 자산에 대해 소득세를 내지 않아요. 그 말은 즉 자산은 늘었으나 세금은 적게 내고 있다, 이 말인 거죠. 그런데 요즘 뉴스를 보면 부자들에게 세금을 더 걷기는커녕 그 반대로 세금 낼 돈까지 아껴주는 것 같아요. 법인세, 주식양도세, 상속세까지 주로 부자들이 내는 세금들을 하나씩 폐지하겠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미국의 억만장자세 도입과 한국의 부자세 폐지, 과연 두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